여러분, 대한민국 R&B의 살아있는 전설, 그룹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멤버이자 독보적인 목소리의 주인공, 가수 환희를 떠올리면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폭발적인 가창력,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 그리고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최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화려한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알고 있던 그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어떤 방송에서도 공개된 적 없었던 가수 환희의 진짜 재산을 추적하고 그 수백억 원대 자산의 출처와 상상을 초월하는 월수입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가 이 막대한 부를 쌓기까지 걸어온 피눈물, 나는 과거, 그리고 그 돈을 지금 어디에, 어떻게 쓰고 있는지에 대한 세상이 몰랐던 감동적인 비밀이 마침내 공개됩니다. 이것은 성공 신화를 넘어 할머니 손에 자란 가난했던 소년이 어떻게 시대의 아이콘이 되어 세상을 위로하고 있는지에 대한 위대한 인간 승리의 기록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2025년 늦은 가을, 경기도의 한 소박한 아트홀에서 열린 아주 특별한 음악회 현장입니다. 화려한 취재진도 레드카펫도 없는 이 작은 공연장에는 수십억 원의 슈퍼카 대신 낡은 승합차들이 줄을 이었고, 명품으로 치장한 연예인들 대신 조금은 특별한 아이들과 그 가족들이 객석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무대 위 조명이 켜지고 익숙한 실루엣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가수 환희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습이 어딘가 낯설었습니다. 수만 관중을 압도하던 카리스마 넘치는 R&B 황제가 아닌 편안한 니트에 청바지 차림을 한 그는 마치 옆집 삼촌처럼 따뜻한 미소를 띤 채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우리 예쁜 조카들, 오늘 삼촌 노래 들을 준비됐어요? 그날 그가 부른 노래는 Missing You나 Sea of Love 같은 폭발적인 히트곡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개사한 동요, 그리고 지친 부모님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듯한 따뜻한 발라드였습니다. 노래를 마친 그는 객석에 앉아있는 한 아이와 눈을 맞추며 조용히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삼촌도 어렸을 때 여러분들처럼 할머니 손에서 자랐어요. 세상에 나 혼자만 있는 것 같고 너무너무 외로웠던 날들이 많았어요. 그때마다 노래가 유일한 친구였어요. 나중에 꼭 성공해서 나처럼 외로운 아이들이 마음껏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줘야지. 매일 밤 그렇게 다짐했죠. 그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눈시울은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그의 고백에 공연장의 모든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날의 음악회는 환희가 지난 10년간 자신의 사비 수십억 원을 쏟아부어 비밀리에 운영해온 환희드림 재단의 10주년 기념행사였던 것입니다. 부모의 이혼이나 부재로 인해 상처받은 아이들에게 음악 교육과 심리치료를 지원하는 이 재단은 그동안 단 한 번도 외부에 알려진 적 없는 그만의 가장 큰 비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과연 어떻게 이처럼 엄청난 규모의 선행을 10년 넘게 아무도 모르게 이어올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그의 막대한 재산과 수입에 숨어 있었습니다. 저희가 다방면으로 취재한 바에 따르면 현재 환희의 자산은 최소 수백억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그 부의 원천은 크게 세 가지로 분석됩니다. 첫 번째 원천은 바로 대한민국 가요계의 전설 플라이 투 더 스카이입니다. 1999년 데뷔 이후 그들이 발표한 수많은 히트곡들은 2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매달 엄청난 저작권료와 음원 수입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Missing You, 가슴 아파도, Sea of Love 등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이 명곡들은 환희에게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음원 연금을 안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요계 관계자들은 이 수입만으로도 매년 수억 원에 달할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두 번째 원천은 그의 성공적인 솔로 활동과 끊임없는 공연 수입입니다. 환희는 그룹 활동뿐만 아니라 솔로 가수로서도 자신만의 확고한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그의 단독 콘서트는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회당 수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티켓 파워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각종 방송 출연료와 행사비를 더하면 그의 연수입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재산 형성에 쐐기를 박은 마지막 세 번째 원천. 바로 이것이 지난 몇 년간 베일에 쌓여있던 그의 진짜 월수입의 비밀입니다. 환희는 몇 년 전부터 R&B와 소울 음악에 특화된 보컬 트레이닝 센터와 프로듀싱 회사를 비밀리에 설립하여 운영해왔습니다. 업계 최고의 전문가들을 영입해 아이돌 지망생과 현역 가수들을 대상으로 한 이 HSUL 아카데미는 입소문만으로 수강생이 몰려들며 강남 일대에서 가장 성공한 음악 아카데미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사업체를 통해 발생하는 월 수입은 그의 방송 활동 수입을 아득히 뛰어넘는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할머니 손에 자라며 외로움을 노래로 달랬던 가난한 소년은 대한민국 최고의 R&B 황제이자 성공한 사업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가 이룬 부의 규모가 아닙니다. 그가 그 돈을 벌기 위해 어떤 피나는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그 돈을 지금 어디에 쓰고 있는지에 대한 위대한 진심입니다. 환희가 비밀 재단을 통해 아이들을 돕는 이유는 단순히 불쌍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의 아픈 눈빛 속에서 세상에 홀로 남겨졌던 자신의 어린 시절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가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는 것은 과거의 상처투성이었던 자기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과 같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자기 치유의 과정이었던 셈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가 이 눈부신 성공과 따뜻한 마음을 갖기까지 어떤 어둡고 긴 터널을 홀로 걸어왔는지 그의 진짜 인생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 길의 끝에서 우리는 한 인간의 성공이 얼마나 위대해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수백억 원의 자산가이자 수십 명의 아이들을 위한 비밀 재단의 후원자, 지금의 환희를 만든 그 강인한 내면은 과연 어떤 시간 속에서 만들어진 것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RB 황제의 화려한 조명을 잠시 끄고 황윤석이라는 본명을 가진 한 소년의 외로웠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의 유년기는 깊은 상실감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겪은 부모님의 이혼은 작은 소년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와 그림자를 남겼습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손길 대신 그는 할머니의 깊게 주름진 손을 잡고 세상을 배워야 했습니다. 친구들이 엄마, 아빠의 자랑을 늘어놓을 때마다 소년 황윤석은 말없이 고개를 숙여야만 했습니다. 세상에 기댈 곳 하나 없다는 외로움, 그 공허함을 채워준 유일한 존재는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따라 부를 때만큼은 세상의 모든 시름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타고났지만 그 목소리에 담긴 애절한 감성은 바로 이 지독한 외로움 속에서 피어난 것이었습니다. 노래에 대한 열망 하나로 그는 10대 후반의 나이에 당대 최고의 기획사였던 SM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으로 발탁됩니다. 하지만 그곳은 또 다른 정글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재능 있는 아이들이 오직 데뷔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 서로를 밟고 일어서야 하는 냉혹한 경쟁의 장. 그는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매일같이 땀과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목이 쉬어 피맛이 느껴질 때까지 노래 연습을 했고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참아가며 춤을 췄습니다. 여기서 실패하면 나를 기다리는 할머니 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 절박함이 그를 채찍질했습니다. 바로 그 치열한 시간 속에서 그는 자신의 음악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운명의 동반자 브라이언을 만납니다. 미국에서 온 자유분방한 브라이언과 한국의 정서를 듬뿍 담은 환희. 모든 것이 달랐던 두 사람이었지만 그들의 목소리가 만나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브라이언의 맑고 깨끗한 미성과 환희의 깊고 애절한 탁성이 만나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렇게 1999년 대한민국 가요계의 역사를 바꿀 듀오 플라이 투 더 스카이는 세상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데뷔 앨범부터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그들은 2집, 약속, 3집, Sea of Love, 그리고 4집 Missing You를 연달아 히트시키며 대한민국 최고의 R&B 그룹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전국의 길거리에서 울려 퍼졌고 10대 소녀 팬들의 함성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가난하고 외로웠던 소년 황윤석은 마침내 수만 명의 사랑을 받는 시대의 아이콘 환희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 최정상의 자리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성공의 달콤함만이 아니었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에 몸과 마음은 지쳐갔고 음악적 방향에 대한 이견으로 두 사람의 갈등은 점점 깊어져만 갔습니다. 성격부터 음악 스타일까지 모든 것이 달랐던 두 사람은 사소한 오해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한때는 해체 직전까지 갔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을 충격에 빠뜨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끝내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던 이유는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2004년 그들의 전성기 시절 잊을 수 없는 일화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당시 대형 콘서트를 앞두고 환희는 극심한 목감기로 목소리가 거의 나오지 않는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무대를 포기해야 할지도 모르는 절체절명의 순간, 평소 무뚝뚝하기만 하던 브라이언이 아무 말 없이 약과 따뜻한 죽을 끓여와 그의 곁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대에 오르기 직전 브라이언은 환희의 어깨를 붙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혼자 아니야. 내가 있잖아. 네가 목소리가 안 나오면 내가 두 배로 부를게. 우린 Fly to the Sky잖아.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렀고 그동안 쌓였던 모든 오해와 갈등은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아니었습니다. 피를 나누진 않았지만 가장 치열하고 아팠던 청춘의 한복판을 함께 버텨낸 세상에 단 하나뿐인 형제이자 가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날의 콘서트에서 환희는 기적처럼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고 그들의 하모니는 그 어느 때보다도 단단하고 아름답게 울려 퍼졌습니다. 이처럼 역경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는 그룹 활동을 넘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기 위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솔로 가수 환희로서 그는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진 자신만의 R&B를 선보이며 또 한 번의 성공 신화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후배들을 양성하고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프로듀서로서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비밀리에 HSUL 아카데미를 설립한 이유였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시행착오와 아픔을 후배들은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 어린 시절 자신에게 유일한 희망이었던 음악의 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진심이었습니다. 결국 환희의 인생은 하나의 거대한 서사였습니다. 부모의 부재로 인한 결핍은 수십 명의 아이들에게 아빠가 되어주는 것으로 채워졌습니다. 무명 시절의 절박함과 정상에서의 갈등은 그의 음악과 인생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드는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피땀 흘려 벌어들인 수백억 원의 재산은 단순히 부의 과시가 아닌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고 미래의 희망을 키워내는 가장 위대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로 한 시대를 위로했고 자신의 돈으로 다음 세대의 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가 노래하는 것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외로웠던 자신의 과거를 끌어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사랑하기로 결심한 한 남자의 위대한 인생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은 가수 환희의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인생과 음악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따뜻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